살아있는 뉴스, 깨어있는 방송, 와이티엔, 와이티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일 화요일 와이티엔 이십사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 보고 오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담화를 통해 의대 증원 규모 이천 명은 최소라면서도 합리적 방안을 제시하면 논의할 수 있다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의료계는 대통령 담화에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의대 교수들에 이어 동네 의원들도 진료 시간을 줄이면서 환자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십 총선이 팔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은 오늘 충청권에서 지원 유세에 나섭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관련 재판에 출석합니다.
인천의 한 가방 창고에서 큰 불이 나 세 명이 다쳤습니다. 화재에 취약한 샌드위치 패널 건물들이 밀집해 밤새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십만 명 넘는 시민들이 거리에 나와 네타냐후 총리의 사퇴를 요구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라파 지상전이 준비됐다며 사퇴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서울 벚꽃이 공식 개화했습니다. 예년보다 칠 일 빠른 건데 이번 주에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 주말쯤에는 벚꽃이 만발할 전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의료개혁과 관련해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고 국민의 불편을 빨리 해소하지 못해 송구하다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갈등의 핵심인 이천 명 증원에 대해선 협의체를 통해 조정할 수 있다며 여지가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보도에 이승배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와이티엔 이십사 마칩니다.
잠시 후 와이티엔 이십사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